단원다지기 십일 번. 다음 수를 작은 것부터 차례로 나열하였을 때 다섯 번째 오는 수는 이라고 했네요. 작은 것부터 우리 전체 다 나열을 해볼게요. 그러면 음수에서 먼저 찾아야 되겠죠. 자, 음수를 먼저 보면 마이너스 루트 이랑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칠이 있는데 우리 루트 없는 값이랑 비교할 때랑 똑같아요. 자, 음수이기 때문에 수 자체가 절대값이 클수록 작은 수가 되겠죠. 그럼 제일 큰 수가 마이너스 루트 칠이 어, 루트 칠만 봤을 때 제일 큰 수라서 음수를 붙였을 때 제일 작은 수가 되고요. 그 다음 또 작은 수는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죠. 그 다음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고, 이제 양수로 넘어가기 전에 영이 있으므로 영 쓰고요. 그 다음에 양수에서는 그냥 수 자체가 큰 거 찾으시면 되는데 모양을 다 똑같이 놓고 봐야 되겠죠. 자, 이분의 일은 루트 사분의 일이라고 두고, 그 다음에 이는 루트 사라고 두고, 자, 루트 사분의 일, 루트 삼, 그 다음에 루트 사를 비교했을 때 제일 작은 거는 루트 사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분의 일이 오고, 그 다음은 루트 삼, 제일 큰 값이 루트 사이기 때문에 이, 이렇게 순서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섯 번째 오는 수는 누구죠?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